학교에서 넘어졌잖아. You fell.
아, 네.
그치? 멋지게 넘어졌어?
아니요.
안, 안 멋졌어?
너무 아파요.
어, 너무 아팠어?
왜 너무 그, 왜,
멋지지 않았어요?
왜 너무 멋지?
왜 멋져야 되냐고?
네.
넘어지는데 왜 멋지게 넘어져야 되냐 이거야.
아니, 왜냐면 지금 유진이 이가 너무 우스워요. So funny. 지금 이가 근데 너무 우스워.
정말요?
엄마 너무 웃기는 게 생각이 나는데 우리 빨대 있지?
네.
이거 여기 이에 들어가면 이게 자, 딱 맞겠어. 한번 우리 볼까?
알았어요.
물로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한번 마셔봐. 되는지.
알았어요.
오케이? 요거 들고.
별이 별걸 다 시킨다. 하여튼 특이해.
어머. 숨 쉬면 안 되지. 숨 쉬면 안 되지. 빨대가 들어가. It goes in.
네.
웃긴다, 그치? 벤?
네.
웃겨?
네. 웃겨요.
웃겨요. 안 창피해?
안 창피해요.
유진아.
네.
엄마가 촬영장에 뭐를 준비해야 될지 이게 잘 모르겠어. 맛, you know, 맛있게 해야 되는데 엄마가 근데 아빠가 싫어할 수도 있어. Dad might not like it.
At least it's not 호박 파이.
<laughs> 호박파이 아니면 된다고?
네.
그러지 마세요, 유진이. 엄마 편이지? You're on my side? 그러지 마세요.
네.
아니, 어쩜 그런 얘기를 해? How did you say that right now? 호박파이만 아니면 괜찮다고? 엄마 호박파이 너무 맛있잖아, 벤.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맛이 없어요.
맛이 없다고?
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제 유진이 솔직하게 얘기해. 옛날엔 눈치 봤는데.
너무 당당해졌어요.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제가 이제 미트볼을 만들어 놓고 우리 얼려놨어요.
맛있을까?
아니.
벤자민이 너무 잘해줬어. 엄마, 엄마 많이 도와줬어요.
아, 마지막. 아, 응.
마지막. 자, 이제 벤이 한번 시식해봐야 돼. You have to try one, okay? 맛있는지. 그래서
어, 많이.
아니야, 이거 많이 아니야. 이렇게 하고, right, Ben? 그리고 요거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올려놔요. 그리고 벤이 한번 try 해봐요.
알았어요.
알았죠? 이거 들고 hold this. 어때요?
맛있으면 음 이렇게 나오잖아 원래.
한참 생각해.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니면 no 맛이 없어요?
음, 맛있어요. 와, 너무 치즈,
응?
너무 많이 치즈 있어요.
너무 많아? 뭐요?
치즈.
치즈를 조금 더 줄일까?
네.
알겠습니다. Because it's 요렇게, like this, Ben, like this.
Much better.
Much better. 아빠는 와사비.
여기 와서.
와사비. 벤?
뭐야, 뭐 넣는 거야?
아빠한테 하나 주고 그다음에 하나 줘야 돼.
겨자?
어디다?
하나 한 조각에다.
고추냉이 아니야, 고추냉이? 벌칙할 때 하는 건데 지금.
아빠 위해서?
그쵸.
그 힘들게 촬영하고 있는 사람한테.
That's nice. 아빠 큰일 난다 이제. 어때? 너무 많이 놀려왔어요, 저를 남편이. 특히 이 방송 속에서 제가 가만히 보니까 너무 제 요리 갖고 굉장히 공격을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제가 복수를 하기 위해서 샌드위치 중에 하나를 특별히 만들어줬어요. 우리 유성이 아빠를 위해서. 와사비를 좀 잔뜩 거기 안에다 놨죠. 좀 고생해라고.
그래서 두 번째야. 두 번째.
자, 일단 문 열고 들어오시는 거 하나 갈게요.
들어, 들어오는 것만이죠.
네, 네, 맞습니다.
발로 차는 거 아니죠?
네, 아닙니다. 네. 자, 가볼게요. Ready, 액션!
왜?
야, 그래도 뭐 그게 욕 먹을까 봐 제대로 만든 것도 사고 가네. <laughs>
<laughs> 여기 오는 거 기억나? 어렸을 때? 벤? 애기였을 때 여기서 벤자민이 울었어, 아빠.
네.
그 드라마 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다.
아,
안녕하세요. 어, 신발, you can take your shoe off.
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내 딸로 나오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우리, 우리 막내 아들이에요. Say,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Right? <laughs> 네.
그렇지.
Ben, say it.
아,
Yeah, but say, 저는
아, 오케이. 저는 저는 만 만식 만식이
say it.
육 왜 역할 왜
역. 역할하는, 지금 생각을 못해.
왜 역할하는 역할하는 배우 최민수의 둘째 아들 최예진입니다.
<laughs> 굉장히 연습 많이 했어요.
네, 네.
환경이 좀 다르니까
어,
연습했던 게
그렇지, 그렇지. 연습 하루 종일 한 거예요.
연습했던 거지.
그 인사 하나 하려고. 네. 유성 아빠, 유성 아빠. 집에서도 누워있는데 여기서도 누워있는 모습 보니까 좀 괴롭네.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연기는 생활같이 해야 돼.
아니 무슨 일이야? 여기 누워가지고 He's not working. He's lying down here again.
설거지도 안 하고 있고 여기는 굉장히 편안한 일이네요. 누워서 굉장히 편안한 일이네요. 누워서.
편한 게 아니라 좀 고급스러운 일을 하고 있죠, 저.
아니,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일인가? 여기 와서 또 누워있는 모습.
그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굉장히 차원이 높은 일을 하고 있죠.
유진이 아빠, 내가 샌드위치 좀 조금씩 만들어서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먹는 거. 다들 시식할 수 있는 그거를 만들었거든.
아, 그 힘, 아, 힘들긴, 아, 아,
도넛도 갖고.
진짜 맛있어요.
샌드위치 맛있어요?
네.
오.
도넛이 맛있죠?
아니, 샌드위치 맛있어.
네, 진짜 맛있어요.
유성 아빠 샌드위치 먹어야 돼.
세, 세, 샌드위치, 네.
맛있어요?
네, 진짜.
내가 너무 노력했는데.
너는 볶음밥도 맛있다고 그랬잖아.
진짜 너무, 네, 아,
김치, 김치 볶음밥.
샌드위치도 맛있어.
아.
샌드위치도 맛있어.
만들어왔다면 보통 남자들이 오 그래? 근데 오 <laughs> 막 이래.